주차장에도 우회전, 진입금지, 일반통행, 입구, 출구 다 있습니다. 그런데 청개구리처럼 반대로 가면 어떻게 될지 알아보겠습니다. 일반 도로에서는 역주행하면 얄짤없습니다. 십이 대 중과실 중에 중앙선 침범으로 그냥 백 대 빵입니다. 그런데 일반 도로가 아니라 주차장에서 사고가 일어나면 어떻게 될까? 시간이 없으니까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주차장에서는 움직이는 차들끼리 박았을 때 누가 일방적으로 잘못을 해도 쌍방과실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주차장은 도로교통법을 적용받는 일반 도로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좌회전, 진입금지, 입구, 출구 같은 건 주차장의 관리의 편의상 만들어둔 거지 법적 효력이 있는 신호체계가 아닙니다. 하지만 법적 효력은 없더라도 우회전하라는 곳에서 좌회전하다 박으면 과실 비율 책정에서 불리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. 한쪽이 대부분의 과실이 있더라도 칠 대 삼 정도의 비율로 책정이 되고 대부분이 육 대 사 정도의 비율로 나오는 게 전문가들이 말하는 일반적 과실 비율입니다. 그리고 주차장은 따로 표지판이 없더라도 제한속도 이십 킬로미터입니다. 주차장에서 막 달리면서 운전하면 운전 잘한다고 생각하는 철없는 어른들이 있는데 주차장에서는 무조건 이십 킬로미터 이하로 달려야 합니다. 두 가지 사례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하 주차장 출입로에서 당연히 우측 방향으로 움직이게 되는 승용차가 좌측으로 붙어서 들어옵니다. 이때 주차장 밖을 빠져나가는 오토바이와 박아버립니다. 오토바이는 정상적으로 우측 통행을 했고 승용차가 좌측으로 잘못 들어왔지만 과실이 오 대 오로 잡히면서 오토바이 운전자가 억울하다고 얘기하는 상황입니다. 자, 그 다음 상황은 정상적으로 진입을 해서 주차장 안으로 들어가고 있는데 맞은편에 오는 차량이 안내 표지의 반대 방향으로 주행하면서 그냥 박아버린 영상입니다. 일반 도로였다면 당연히 흰색 차량이 백 퍼센트 잘못이지만 흰색 차량이 주차장에서는 백 대 빵이 없다고 절대 인정 못한다는 억울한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. 더군다나 같은 보험사이기 때문에 소송도 안 된다고 합니다. 한 가지 더 웃긴 게 있습니다. 진짜 어이없는 곳에 주차를 해서 온 동네 사람 피해준 차가 있어도 도로교통법상 도로가 아니기 때문에 견인이나 교통법규 위반으로 처벌할 수가 없습니다. 이거는 일반 도로였으면 진짜 얄짤없이 바로 레카차 끌고 갔을 겁니다. 대한민국 이 좁은 땅덩어리에서 주차 문제를 해결하려면 주차장에도 관련 법규가 생겨서 이런 단속 사각지역이 사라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구독 딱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